방콕 클럽 어디가 핫한지 몰라? 요일별로 다 정리해드림. 루트 육십육 루트 위치 알씨에이 거리 방콕 대표 메인 클럽 스트리트. 특징 방콕에서 가장 오래된 전통 클럽 중 하나. 평일 주말 구분 없이 항상 붐빔. 음악 존 존별로 힙합, 이디엠, 팝, 라이브 밴드 나눠져 있음. 분위기 대학생 현지 젊은 층 외국인 섞여서 글로벌 무드. 포인트 방콕 클럽 처음 가는 분들도 실패 없는 안전pick. 도프 앤드 더티 더티 위치 에까마이. 특징 이름 그대로 힙합 감성 가득한 클럽. 항상 활기차고 자유로운 분위기. 음악 힙합, 알앤비, 트랩, 요즘 트렌디한 비트. 분위기 로컬과 외국인 비율 반반, 누구나 쉽게 어울릴 수 있음. 포인트 힙합 좋아한다면 무조건 가야 하는 곳. GOT 고드 올드 타임즈. 특징 초반엔 라운지바 느낌, 시간이 지나면 클럽으로 변신. 음악 알앤비, 힙합, 팝. 분위기 세련되고 감각적인 손님층, 커플 친구 단위 방문 많음. 포인트 차분하게 시작, 신나게 마무리 가능한 이색적인 곳. TOD 트루스 오데어 위치 랑수완 지역 방콕 중심. 특징 고급 라운지 스타일 파티 무드. 음악 팝, 하우스, 알앤비, 요일별 디제이 set. 분위기 럭셔리한 인테리어, 세련된 드레스업 손님 많음. 포인트 분위기 있는 술자리 클럽 감성 둘 다 원하는 분에게 추천. MUIN 무인 위치 에까마이 DONKI 몰 오 층. 특징 대형 multi-zone 클럽 존마다 음악 스타일 다름. 음악 이디엠 하우스, 테크노 초대형 사운드 시스템. 분위기 메가클럽 스케일, 퍼포먼스 조명쇼 완벽. 포인트 태국판 메가클럽 경험하고 싶다면 필수. 금토 스페셜 클럽 타닉 토닉 위치 에까마이. 특징 바 클럽 성격, 칵테일도 유명. 음악 이디엠 하우스, 세련된 디제이 set. 분위기 스타일리시한 인테리어, 감각적인 분위기. 포인트 술과 음악 둘 다 즐기기 좋은 곳. 어퍼 어퍼 특징 힙합 알앤비 강세 클럽. 분위기 로컬과 외국인 함께 몰려드는 힙합 성지. 포인트 힙합 좋아한다면 어퍼가 정답. 요즘 핫플 설란 살롱. 특징 최근 오픈한 럭셔리 스타일 클럽. 분위기 세련된 인테리어, 인스타 감성. 음악 이디엠 하우스 위주 트렌디한 곡 set. 포인트 사진 찍고 올리기 좋은 인스타 핫플. 이십사 Blvd 이십사 Blvd. 특징 에스엔에스에서 가장 뜨는 신상 클럽. 분위기 젊고 트렌디, 모델 인플루언서들도 찾는 곳. 음악 힙합 이디엠 믹스. 포인트 방콕 최신 유행을 느끼고 싶다면 무조건 체크. 매일은 루트 더티, 목금 토일은 GOT TOD 림바 무인. 로컬 감성은 랫치아워 렌야이 파크테라스. 요즘 핫플은 살롱 이십사 Blvd. 방콕 클럽, 파타야 클럽 어디든 확실하게 즐기고 싶으시다면 오빠방콕 팀에게 예약만 맡겨주세요. 안전하고 확실하게, 그리고 백 퍼센트 꿀잼으로 책임집니다.